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네요. 그래서 거상에서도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시작했어요. 오늘 이거 올리는 취지는 그냥 이런 거 읽기 싫어하는 분들을 위한 소개 플러스 거상에 접속을 잘 안하는 분들한테 정보 전달 플러스 저의 계획 때문에 해봅니다. 이벤트는 23일부터 1월 26일 뭐 어쩌고. 대규모 업데이트가 올해 4분기 업데이트 안 했죠? Coming soon. 크리스마스 이벤트 봅시다. 이벤트. 미션을 완료하면 11시에 받을 수 있다. 해당 주차에 이거 다 하면은 별 하나 주고 포인트로 보상받아라. 엄청 쉽죠, 이번에? 아주 좋아요. 주차별 미션. 이게 1일 미션이면은 실수로라도 하루에 놓치면은 큰일 나는데 주차별 미션이죠? 일주일 동안 2번 굴리기? 어렵지 않아요. 주말만 해도 가능이고. 퀘스트 10회. 요거 쉽죠? 솔직히 말해서 주말 이틀만 사용해도 1일 퀘스트 5개 정도는 쉬운 거 많아요. 혹은 뭐 메인 퀘스트 밀어도 되고요. 이거 엄청 쉽죠? 50 이상 완료. 엄청 쉬워요. 하루면 되죠? 획득 50개. 이거 사슴만 클릭해도 30분 정도면 할걸요? 누적 접속 시간 60분. 일주일 동안 60분 어렵지 않아요. 제일 어려운 건 사실 이거죠. 출석 체크 4회, 5분 이상 접속. 사실 이거만 제일 어렵고 나머지는 주말이 껴있기 때문에 요 앞에 거 5개는 주말 이틀이면 충분하거든요. 미션이 다 똑같죠? 오케이, 쉬워요. 포인트로 이건 소모하는 거네. 2점 소모해서 랜덤으로 준다는 건데 안 하죠, 이런 거. 여기서 받읍시다. 포인트가 일주일에 6개, 총 30포인트네. 그러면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받아야 되나? 아니면은 이거, 이거 정도, 아니면은 요거 정도만 받고 나머지는 랜덤 돌리는 것도 나쁘진 않아. 근데 이왕이면은 공명셋 사기 부담되는 거린이 분들은 꼭 이거 하시고요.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잘 안 나와.
그리고 별 누적 보상. 이게 이제 저거죠. 일주일 미션 하면은 별 하나 채워준다는 거. 하나는 날개, 두 개는 응모. 아, 이건 대본 적이 없어 이거. 대보고 싶다 이거. 세 개는 봉깃. 뜬금없네 봉깃. 네 개는 반지. 아, 진짜 이거 되면은 거생 역전이죠. 사실 저는 이것 때문에 요 다섯 번째 요거 없으면 이번 이벤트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좀 탐이 나죠? 지력 100? 옵션 엄청나요 이거. 요거 많이 탐나고, 크리스마스 몬스터 추가 안 나오네 여기. 경험치 이벤트 25, 26, 27. 오케이. 끝? 끝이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 몬스터는 여기 있어요. 뭐 함흥, 아오모리, 뭐 어쩌고 어쩌고 이런 건 좀 허접하고, 가짜 산타, 비아랑 이거 별로죠? 크리스마스 악령, 주작손, 암흑수정 가락지, 우태, 아마관, 아마반지? 요거 두 개는 좀 땡기죠? 근데 잘 생각해봐야 돼요. 이거 캐는 시간에 상제 캐는 게 레벨업 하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요거는 참가를 꼭 해야겠네요. 주중에는 귀찮으니까 신경 안 쓰고 요거만 집중해서 하고, 나머지 요거는 뭐 주말에 몰아서 하던지 평일에 조금씩 해도 금방 하겠죠 이거? 아, 이거만 아니면 안 하는데 이게 좀 땡기죠. 이거 처음 나오는 반지거든요. 그러면 오늘 업데이트 같이 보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